아멘. 우리 찬송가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 자비하신 보좌 앞에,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 3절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 만복근원 우리 주여, 만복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4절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만복근원 만복근원 우리 주 위로하소서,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나. 마지막으로 우리 4절 고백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만복근원 만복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86편 14절부터 17절입니다. 시편 86편 14절부터 17절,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두 번 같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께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한 주간 우리가 주를 떠났던 모든 잘못된 행동과 생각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시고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위로하시고 온전히 우리를 일으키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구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도우심 가운데 예배로 이끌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의 모든 우리의 삶에 하나님 지난 과거와 또 하나님 더러운 또 어두운 또 하나님 무너진 우리의 모든 행동과 생각들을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내려놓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생명 가운데 하나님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거룩한 은혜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권능 가운데 하나님 세워주시는 은혜로 주의 권능을 온전히 힘입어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 다시 우리를 위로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일으키시는 주님을 거룩하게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붙잡을 것은 주의 은혜밖에 없사오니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범죄했으나 주님 앞에 위로받기를 원하고 하나님 주님 앞에 충분치 못하나 다시 주님 앞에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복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주여 거룩한 삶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을 다시 돌이켜 주시옵고 모든 상황 가운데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권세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내 삶을 주님 앞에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시 새롭게 되는 그 좋은 소원이 들으면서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생명 가운데 오늘도 인생이 다시 하나님 앞에 위로를 얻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 다시 주의 권세를 구하는 종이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권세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4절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만복근원 우리 주여, 만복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찬양하고 우리의 삶의 고난들 다 품어버릴 수 있는 나의 어떤 지식이나 내 기도나 이런 것들이 커지게 해달라고, 고난을 품을 수 있는 커진 능력을 달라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고달픈 삶에, 고달픈 삶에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 자매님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 형제님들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 다 같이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 다시 한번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한숨들 주님 앞에 토설할 때 우리의 모든 고난들 속에서 우리를 커지게 만들어 주시고 또 넉넉히 감당케 하셔서 그것이 노래로 바뀌게 하실 것입니다. 한숨의 기도 제목들, 고난의 기도 제목들 노래로 바꾸어 달라고, 고난을 감당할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기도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생명의 곡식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한 도우심을 하나님 아버지 고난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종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오며 거룩한 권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오며 생명의 역사로 온전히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능력 가운데 아버지 주께서 권세를 인도하여 주시오며 고난을 온전히 감당해낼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주의 질병과 권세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 앞에 믿음의 역사로 온전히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감당해낼 수 있는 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능히 감당해낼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주어진 모든 고난의 문제들 하나님 아버지 한숨이 노래로 바뀌게 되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주여 생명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오며 생명 가운데 이끌림 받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의 은혜를 누리게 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우리가 지냈던 모든 삶의 형태가 어떠했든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으로는 주님께 나아갈 수 없으나 하나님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오늘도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고 오늘도 주의 긍휼을 입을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형편, 우리의 감정, 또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 모든 돌아가는 상황들이 하나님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아무리 죄악에 하나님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오늘도 그 가운데서 건지시며 구원하시는 주님이 하나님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의 긍휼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 한 주간의 모든 죄악들을 씻겨주시고 더러운 생각들을 물리쳐주시고 죄악의 올무에 사로잡히며 또 염려와 불안에 사로잡혀 눌려있던 우리의 마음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를 충만히 누릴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의 고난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여러 불안과 또 미래의 하나님 계획에 대한 위로를 받을 길이 없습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나왔습니다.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를 힘주시고 하나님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이것을 정확히 이해하시며 새 길을 여시고 우리에게 힘주시는 주님, 하나님 우리의 형편을 아뢰 곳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 아뢰는 하나님 이 예배 시간의 모든 기도 제목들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시며 해결하시는 주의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구체적인 하나님 삶의 모든 하나님 기도 제목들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질병의 고통 가운데 아파하며 하나님 치료의 길이 없어서 하나님 아버지 치료의 과정 중에 고통받는 우리 성도들이 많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예배 시간이 하나님 치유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음과 몸이 일으켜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그 손으로 직접 만져주시고 일으켜주셔서 하나님 새 힘을 얻고 하나님 새 생명을 얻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상사와 부하와의 관계들, 또 하나님 직원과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고객과의 관계들, 투자자와의 관계들, 하나님 아버지 관계가 풀리지 않아 갈등 속에 하나님 아버지 정서적인 하나님 위험에 처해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풀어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갈등이 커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사랑 가운데 녹여주셔서 하나님 주의 지혜 가운데 하나님 갈등을 녹이는 화평케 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재정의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살아가야 될지 생존을 위협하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롭게 행하면서도 오직 공급하시는 주의 손길을 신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세상의 목소리가 아니요 모든 결정들과 하나님 아버지 준비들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 넉넉한 여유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와 부모와 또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의 전도의 문제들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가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자녀가 주님 앞으로 예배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이 성도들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예배자로 이끌어지는 하나님 전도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에 하나님 슬픈 일과 기쁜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슬픈 일을 겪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 온 교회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 위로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더 이 교회가 서로의 슬픔을 외면치 않고 위로하며 하나님 그렇기에 하나님 그 모든 슬픔들을 넉넉히 감당해내고 다시 일으켜 세우는 하나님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교회 하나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교회에 따뜻한 사랑이 흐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례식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하나님 세례 받았으니 방탕하게 흐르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 세례자로서 그 직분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귀한 사명들 감당해내고 하나님 이 교회에서 하나님 정말로 본이 되는 성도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부흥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 때마다 회심자가 나타나기를 원하며 예배 때마다 잔잔한 하나님 파도가 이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영혼들 더 많이 보내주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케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는 그 영광을 이 예배 가운데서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삶에 조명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의 말씀 우리의 생명이요 힘이 됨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